코로나19 팬데믹과 함께 찾아온 언택트 시대, 이 낯선 환경에 많은 피해를 본 분야가 바로 예술계입니다. 공연장과 미술관, 극장들이 문을 닫았고 예술계 종사자들은 하루아침에 무대와 일터를 잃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언택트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시대와 역사를 표현해온 예술 작업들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대중들과의 만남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언택트 문화예술 체험입니다. 그리고 이 언택트 공연이나 관람은 안방에서 세계의 작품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또 다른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서 언택트로 새롭게 발전하고 있는 문화예술의 역할은 무엇이고, 또 비대면 시대의 예술교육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하는 것인지 오늘은 그 이슈를 함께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서울교육대학교의 박지숙 교수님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서울교육대학교 미술교육과의 박지숙입니다. 언택트 시대의 예술교육의 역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코로나로 우리 문화, 사회 전반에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러면서 신조어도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언택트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부정 접두사인 un, 그리고 접촉을 뜻하는 컨택의 합성어입니다. 비대면과 비접촉을 의미하는 신조어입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로 일상의 위기가 왔고 그 다음에 예술의 위기도 왔습니다. 이렇게 언택트 시대의 우리 아트 현재 상황을 한번 볼까요? 그 예술가들의 창작이나 또 그 소통하는 거나 향유하는 것, 소비 모든 것들이 중단이 되면서 공공 플랫폼들이 그 기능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방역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관람객이 축소가 되면서 생산과 수용의 불일치, 부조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생존의 위기가 또 우리 예술과 삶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계는 아주 의연하게 잘 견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술이라는 게 어떤 의식주를 넘어서 또 인간의 즐거움을 항조하는 그 움직임 때문에 그런지 역설적이게도 아주 유쾌하고 빠르게 이 난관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관람 문화가 또 다른 대중문화를 확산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그림을 보시면서 과연 예술의 역할이 어떤 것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이 작품 많이 보셨죠? 16세기 플랑드르 화가 피터 뷰르겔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죽음의 승리라고 하는 것인데요. 성서의 요한계시록과 전도서를 바탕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보통 뷰르겔은 그 민단 그 전설이라든가 속담을 그 농민의 생활과 그 유쾌한 유머러스하게 사실적으로 표현을 했던 농민의 뷰르겔이라는 호칭이 있기도 한 작가인데요. 이렇게 흑사병이 있었던 유럽의 사회도 아주 사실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우울하고 암울한 전체 풍경을 보실 수 있으시죠? 불타오르는 저 그 건물들, 그리고 메마른 초목, 그 다음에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다 평등하듯이 왕과 성직자 모두 그 혼란의 세계에 빠져 있는 것을 아주 여실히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술은 역사를 기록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창의성의 원천인 여행이 막히고 문화계가 일부 위축되기도 하지만요. 이렇게 질병을 극복하기 위한 의학과 과학이 발달하고 또 이성주의가 함께 하면서 르네상스가 부활을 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어떤 이 어려움을, 역경을 극복해 나가려고 삶을 낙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했는데요. 이렇게 질병이 상흔만 남는 게 아니라 또 면역력을 또 강하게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해부학과 모나리자 작품이 이렇게 탄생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혹자들은 흑사병이 없었으면 르네상스가 없었을 것이다라고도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장들의 활약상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과연 그러면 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예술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먼저 가치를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심미안, 그 다음에 우리가 감정을 위로하는 카타르시스요. 여러분들 작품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있나요? 이렇게 예술은 다양한 감정을 위로해주기도 합니다. 다음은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는 감각이죠. 자, 무언가 자세히 보면 보이지 않던 것들도 보이고 예쁘게 보입니다. 저는 행복도 성공도 우리의 삶에 이 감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새로운 것을 보고 받아들이고 만들어내는 창조성이요. 이것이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겠죠. 예, 다음은 어떤 그 관점을 새로 제시하고 본질을 파악하는 통찰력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피카소의 제가 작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데요. 여러분들 황소 연작은 많이 보셔서 알고 계시죠? 피카소가 직선과 곡선으로 아무렇게나 표현한 것 같지만 전체 사물을 아우르면서 핵심을 이렇게 찝어내는 능력, 그 다음에 왼쪽의 작품을 보시면 여러분들 자전거 안장과 핸들로 황소 머리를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대수롭지 않은 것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해내는 능력, 이것이 바로 통찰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예술은 삶을 해결하는 무기이기도 하고 우리가 앞으로 새로운 길을 나아가는데 힘을 주기도 합니다. 바로 삶을 깨우는 자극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예술을 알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시대에 따라 예술의 역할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세에는 우리가 르네상스, 문화예술이 부흥했고요. 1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바우하우스가 있으면서 디자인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추상미술이 있으면서 현대미술이 태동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그 질병이나 전쟁, 재난 따위들이 이렇게 힘들게 하지만 또 이것을 거름 삼아 예술은 꽃을 피웠습니다. 과연 현재 코로나 이후에 우리 역사는 또 어떻게 쓰여질까요? 바로 이렇게 예술이 중요한 만큼 예술 교육 또한 중요한데요. 다음은 문화예술 교육의 중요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사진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예술교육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예술이라는 그 상부주 구조가 지어지기 전에 기초를 다지는 밑바탕, 바로 이런 기초라고 생각하는 것이 문화예술 교육입니다. 자, 이 문화예술 교육 안에 우리가 그 감성과 공감, 또 질문, 스스로 질문을 하면서 깨치어가는 그 과정, 함께 배우는 과정이 문화예술 교육입니다. 네, 이렇게 문화예술 교육 안에는 상상하는 것, 또 공감하는 것, 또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는 것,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을 지향하는 것, 그 다음에 탐구하는 것, 그 다음에 여러 현상과 사물과 사건들을 관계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술교육으로 키워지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미래에 우리 아이들한테는 이런 것을 실현할 수 있는 균형 감각과 그런 도구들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교육자들의 역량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재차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문화예술 교육은 학교 현장 내에 필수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 예술은 확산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주기도 하는데요. 그 안에는 창의적인 것뿐만 아니라 성찰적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움을 발견해내는 것, 당장 열매를 탐하기보다는 도처에서 이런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씨앗 뿌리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미적인 눈을 기르기 위해서는 예술 교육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생애 주기별 과연 문화예술 교육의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라고 하는 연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인포그래픽으로 아주 보기 쉽게 표현을 했는데 이 연구의 지표 중에 하나는, 핵심 지표는 문화예술성의 감수성, 친숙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특수 지표는 여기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공감 능력, 행복감, 문화 수용력, 창의성, 자기표현력, 또 문제 해결력, 소통 능력, 친밀감, 자아 존중감과 조절이었습니다. 제가 이 강의에서 요 화면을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연구를 하기 위한 특수 지표이지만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문화예술 교육이 역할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대변해주는 자료여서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네, 아동의 경우에는 문화 수용력, 또 청년기에는 자아 존중감, 그리고 노년기에는 행복감, 그래서 친밀을 유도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상승 효과를 알 수 있었고요. 네, 이렇게 문화예술 교육의 역할을 정리를 해보면 21세기의 글로비즘을 만들었습니다. 단절성과 함께 또 역으로 초연결성이 공존이 되고요. 그리고 다매체나 다채널을 통해서 우리가 온라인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융복합이 활성화가 되었고, 또 서로가 같이 위로하고 협력할 수 있는 공동체, 이 시대의 화두가 된 것이 바로 예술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런 언택트 시대에 이런 노력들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 한번 볼까요? 네, 작년에 있었던 그 문화소통 포럼이 있었는데요. 자크 야탈리 박사님이 연사로 나오셔서 말씀을 하셨는데, 코로나 이후 모든 미래의 사람들은 다 예술가가 될 것이다. 타인이 아닌 자기에게 몰두하는 또 그리고 자아도취성 사회가 될 것인데, 그러므로 보건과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교육 안에 예술교육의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예를 들면 홀로그램의 예라든가 그런 것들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 여러분들 지금 상영이 되고 있는데요. 코엑스 K-팝 스퀘어의 전광판으로 크게 보여지는 영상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우리 초연결성을 대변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영국의 현대 작가 데이비드 호크니가 코로나가 생기면서 프랑스의 노르망디에서 아이패드로 작업을 하면서 했었던 영상인데요. 코로나19 봉쇄가 풀려났던 전 세계 국가들, 영국, 미국, 일본이 동시에 상영을 하면서 어떤 강력한 협력과 희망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네, 작고 크게 우리 미술관이나 갤러리에서 이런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국립현대미술관의 하나 사례를 보시면 온라인 미술관에 집으로 온 미술관이 있어서 이런 영상들을 자기 주도적으로 볼 수 있도록 배포한 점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네, 다음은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무려 15,000여 점의 유물과 국보들을 전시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방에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디지털 실감 영상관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조선시대 책가도다 하면 우리가 그 책가도에 들어있는 듯한, 금강산 전도면 우리가 정말 금강산을 오르는 듯한 실감형, 그러니까 반응형, 초대형의 영상들을 만들어줘서 또 다른 주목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기 시대에 어느 때보다도 문화예술 교육은 필요하고 지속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술적인 도구가 개발된 테크노 예술 교육, 또 실천으로서 우리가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생태적 예술 교육이 이 시대에 또 예술 교육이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실천 과제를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예술이 어떤 인간의 삶이나 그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확대돼야 된다는 것과, 두 번째 함께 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이런 AI라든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도구의 변화와 혁신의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박 교수님, 정말 좋은 강연 잘 들었습니다. 또 특히 박 교수님께서는 이제 창작도 하시고 또 교육도 하시니까 더욱 저희들에게 생동감 있고 실제적인 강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한 가지 이제 제가 좀 들으면서 미술이 이제 치유의 측면도 있다는 말씀 제가 많이 공감했는데, 실제로 이제 집에서 좀 어떤 활동들을 하면 예술과 관련해서 힐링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laughs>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집에서 힐링할 수 있는 것 바로 생활입니다. 의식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집에서 이제 그 한 공간에서 있다 보니까 공간을 꾸미는 일, 그래서 TV 프로그램에서도 인테리어와 관련된 아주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오는 것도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어떤 식물을 그 인테리어와 접목해서 planterior라고 하는 용어도 나왔는데요.
예.
공기를 정화시키기도 하고 정서를 치유하기도 해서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반려식물 키우기도 그 공간 꾸미기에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은 요리하기입니다. 저는 요리하기가 코로나 블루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어떤 건강이나 미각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골고루 영양소를 먹어야 하는 건 바로 그 색깔에 있더라고요.
예.
색깔마다의 영양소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접시를 화폭 삼아 소스로 드로잉을 하는 등, 아니면 그 자기가 그 식사하는 그 테이블을 예쁘게 꾸며보는 것도 힐링이 될 수 있고요.
예.
그것도 예술 활동의 하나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푸드 아트라고 하고요.
예.
그다음에 패션이요.
음.
패션의 가장 큰 그 유행이 왔다고 생각하는 게 특히 평상복뿐만 아니라 운동복의 변화가 많았고, 운동화 같은 경우에 요즘 굉장히 멋진 운동화 많이 보셨죠.
예.
그래서 그리고 정장에도 우리가 항상 구두를 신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운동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래서 저는 패션의 미래는 바로 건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술은 이렇게 소소하게 우리의 생활에 행복을 줍니다.
예. 그다음 또 하나 이제 제가 궁금했던 것은 이제 그 일종의 예술 교육하고도 관련된 부분입니다만은 이제 교실로 온 미술관 또 가정으로 온 전시관을 통해서 저희들이 감상하고 하는 것이 실제 이제 정말 효과가 있는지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걸 어떻게 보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네. 물론 실제 현장에 가서 작품을 보는 거와 비할 바는 없지만 감동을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굉장히 고화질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현장에 갔을 때는 시간에 쫓기기도 하고, 그다음에 유리 액자에 넣어 있기도 하고, 또 가까이 볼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상황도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그 디테일을 보지를 못하는데, 화질이 워낙 좋기 때문에 확대해서 보면 작가 그림에 크랙이 갔다던가 물감이 얼마만큼 몇 미리로 올라왔는 거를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그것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꼭 내가 그 멀리 있는 곳에 가지 않아도 내가 관심만 갖고 호기심만 있다면 충분히 확장이 됐다라는 것이 아주 큰 기회입니다.
음. 예.
잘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술 교육과 관련해서 저희들이 좀 학교로 시각을 돌려보면 이제 학교에서는 사실은 지금까지 이제 실기 수업 위주로 예술 교육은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이 실기 수업의 이제 방식이라든지 방법 같은 것은 이제 예술 교육의 기본적인 목표로 하는 바를 추구해 왔고요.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오늘날 이 언택트 시대를 가정했을 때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예술교육, 미술 수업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좋을지 이제 그 점을 제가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대면에서 이루어졌던 수업에 비하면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 스스로는 부지런함이 많이 요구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선은 그 강의 방식은요, 실시간으로 직접 보여주면서 실시간 강의를 하기도 하고 또 녹화를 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4명씩 팀을 짜서 대면으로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를 다 같이 쓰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학생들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투표 방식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에 꾸러미를 만들어서 택배로 보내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수업은 마치 요리 방송을 하는 것처럼 제작한 것의 단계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런 것들을 또 공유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 오히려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 집중을 하면서 상상력을 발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 그리고 또 작품에 관한 평가라든가 피드백을 할 경우에는 학생들하고 1대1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시간을 좀 많이 확보하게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데 이런 부분을 좀 더 다시 보기를 한다던가 좀 그런 집중해서 어떤 부분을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좋은 기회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 학생들이 교수님 보시기에 이렇게 저희들이 예측할 수 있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측면은 혹시 없을까요?
네. 모두 다 이런 상황을 잘 극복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마다 자기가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나 환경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고립감, 그런 부분이 가장 걱정이 좀 되고요.
예,
그래서 수업을 세 가지 형식으로 이렇게 원활하게 소통하는 것은 멀리 있는 친구들, 또 학교를 올 수 없는 친구들을 배려해가면서 수업 방식을 바꿔면서 그 장단점을 보완을 하다 보니까 좀 개선되는 점도 있습니다.
예, 예. 양쪽을 다 겸하시는 교수님 입장에서는 아마 제 생각에 이제 교수님 나름으로 또는 일반적으로 생각되어질 수 있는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그것도 좀 말씀을 해주시고, 또 하나는 이제 특히 이제 오늘날과 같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언택트로 한다든지 할 때에 또 감상하는 특별히 이제 이 시대를 고려해서 이렇게 고려해야 할 점 뭐 그런 걸 같이 고려해 주셔서 좀 <laughs> 저희들한테 <laughs> 눈을 좀 뜨게 해 주셨으면 싶습니다.
네. 네, 먼저 우리가 사람도 처음 보면 서먹서먹하죠.
예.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자꾸 보고 오래 보다 보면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고 또 친숙해집니다. 그래서 작품의 제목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내가 그 작품의 제목을 좀 지어보기도 하고 또 같이 작품을 보시는 동행하시는 분하고 또 서로 한번 의견을 한번 교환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작품을 보시는 그 느낌에 좀 자유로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그 작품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혜를 얻도록 도와주는 거니까 작품의 설명이라든가 도슨트에 너무 연연해 하시지 마시고요.
예.
본인의 상상력에 많이 맡겨보셨으면 좋겠고, 그다음 실제 만약에 이제 대면을 하게 되면 미술관을 가시면 미술관의 미술 작품뿐만 아니라 건축과 조경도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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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아트샵도 미술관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싶은 거라든가 지인에게 선물할 아트 상품도 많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골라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모든 작품이 명작이라고 명화라고 다 감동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날 본 작품 중에 한 점만이라도 나에게 감흥을 주는 것이 있다면 성공적인 관람객이 되시겠죠.
음.
그 다음에 언택트 시대에 이 관람에 관한 감상에 관한 것은 저도 사실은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예.
가능하면 멀리 하려고 하는데 워낙 풍부한 자료들이 있고 또 내가 호기심만 갖고 있다면 연구하려고 하면 따라서 계속 들어갈 수 있는 웹사이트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 속에 필요 없는 것은 빼시고 좋은 것들을 찾아내는 날카로운 사고력 같은 것도 키울 수 있으니까 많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아까 그 중간에도 말씀하셨지만 언택트 시대의 예술 활동이 위축될 줄 알았는데 어떤 점에서는 미술 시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기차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네.
실제로 어떤 상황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만은.
네, 예상외로 모두 다 예측은 못했었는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예.
뭐 예를 들자면 우리 미술시장의 가장 큰 홍콩 바젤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 전시가 갑자기 취소가 되면서 그것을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그 온라인 viewing room을 만들었었는데 갑자기 작품 판매율이 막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그런데 이제 작품과 함께 가격이 옆에 있으면서 좀 투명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아, 예, 예, 예.
그래서 전문가들은 너무 작품을 상품처럼 사고 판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긴 했지만, 아까 우리가 그 공간 안에서 힐링을 하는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그런 욕구도 있는 것 같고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또 재테크의 측면에서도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는 애플사에서 그 러시아의 에르미타주 미술관을 45개 호를 5시간 정도 상영하는 그런 걸 배포했었어요.
음, 예, 예,
근데 그것은 새로 만든 휴대폰 배터리가 수명이 얼마인가를 알려주려고 만든 것인데 오히려 그 핸드폰을 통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생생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역으로 이렇게 새로운 볼 수 있는 계기를 준 것 같습니다.
그 시대는 어려운 시대를 저희들이 살고 있지만 오히려 예술의 세계는 좀 더 대중화되는 그런 측면을 맡고 있다는 생각이 제가 교수님 강연을 들으면서 들기도 했습니다.
네.
아마 그 교수님께서 창작도 하시고 또 교수로 재직도 하셔서 오늘 좋은 강연 해주시고 또 좋은 말씀 나누어 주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